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Let's go! 빛나고 싶다면 모든 이곳은 말야. 저 하늘의 별보다 땅 위의 별이 많아. 모두 나 나가게 과연 할 수 있을까? 덜컥 겁이 나지만 Still I live me up. 마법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세상. 거짓된 말듯한 내게 주문을 걸어봐. 당당히 뛰자, 꺾이지 말자, 해낼 수 있다 라고. Yeah, it's not a fantasy. 현실은 가로등 그림자 위에 서 있지. 그래도 느껴 조금씩 밝아지는 이 느낌. 쌓아가지 경험치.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을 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알고 있어 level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나약해지는 맘 따위에 속지 마. 이 뜨거움을 잃지 마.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해 불어뜨리지 마. 꿈 누군가는 품고 꿈 누군가는 놓고 이곳은 하루씩 한번 Gonna hold me up. 난 조금씩 쌓아가지 경험치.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을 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알고 있어 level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It's time to shine greater than the moonlight. 아직 희미한 나 보잘것없겠지만 계속 꿈꾸는 날 절대 꺼뜨리지 않아. Oh, 내일은 날 넘어서 미래로 가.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나약해진 맘 휘둘리지 않아. 기대해 좀 더 나은 나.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조차 고맙다 기억들 드리지 마.
안녕하세요. 저희 하이키 단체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네, 여러분 개인 인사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 예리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논산 딸기 축제를 왔는데 지금도 곳곳에 보이는데 딸기 조명들이 엄청 귀엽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주 아름다운 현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딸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진짜 잘.
오늘 행사에 맞춰서 저희가 조금 풋풋하고 예쁘게 입고 왔어요. 딸기도 있어요.
아, 그러네. 딸기 소녀가 여기 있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딸기 소녀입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 하이키 잘 준비해왔죠? <laughs>